참예수님 김신부입니다. 오늘은 준주성범 제3장 읽을게요. 사라져 없어지는 형상이나 말로써 배우지 않고 진리 자체를 진리 그대로 배우는 사람은 행복하다. 우리 소견과 우리 생각은 자주 우리를 속일 뿐더러 또 그 보는 바는 작다. 심오하고 희미한 사정에 대하여 수다하게 논증하는 것이 무엇에 유익하랴. 심판 때에 이런 것을 몰랐다고 책망을 들을 리는 없다. 유익하고 요긴한 것을 소홀히 보고 호기심에서 해로운 일에 즐겨 마음을 둠은 얼마나 어리석은 짓인가. 이는 눈을 가지고도 보지 못함이다. 유와 종별을 따지는 것이 우리에게 무슨 관계가 있으랴. 영원하신 말씀의 가르치심을 듣는 이는 여러 가지 소견에 잡히지 않는다. 모든 것은 말씀을 통하여 생겨났고 이 말씀 없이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다. 생겨난 모든 것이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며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아무도 그로 말미암지 않으면 알아듣지 못하고 바르게 판단하지도 못한다. 모든 것을 하나로 생각하고 모든 것을 하나를 향하여 이끌고 모든 것을 하나에서만 보는 사람은 마음이 동요되지 않을 수 있고 하느님 안에 평화로이 항구할 수 있다. 오 진리이신 하느님이여, 영원한 애덕에서 나를 당신과 하나가 되게 하소서. 많이 읽고 많이 듣는 것이 실사옵니다. 내가 찾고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이 당신께 모두 있나이다. 주 대전에는 모든 학자가 다 묵묵할지며 우주의 만물이 잠잠할 것이로소이다. 그리고 주께서만 내게 말씀하여 주소서. 누구든지 자기 정신을 집중하고 또 마음을 순박하게 할수록 그만큼 힘들이지 않고 많이 또 깊이 깨달을 것이니 이는 위로부터 오는 총명의 빛을 받기 때문이다. 마음이 정결하고 순직하고 항구하면 일이 많아도 정신이 산란치 아니하니 이는 모든 것을 하느님의 존경을 위하여 행하고 자기를 표준하는 사사로운 이익을 찾지 않는 까닭이다. 네 마음에 누르지 않은 정욕보다 더 너를 방해하고 성가시게 구는 것이 또 있으랴. 착하고 신심이 있는 사람은 겉으로 행할 일을 먼저 마음에 예산한다. 또 무슨 일을 한다고 그로 인하여 사욕으로 기울어지는 원의를 따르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그 일을 바른 이성의 명령대로 따르게 한다. 자기를 이기려고 하는 싸움보다 더 맹렬한 전쟁이 어디 있으랴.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할 일은 나 자신을 이기고 나날이 나를 이김에 용맹해지고 선으로 더 나아가려고 힘쓰는 데 있는 것이다.
이 세상 완덕이란 어느 것에든지 얼마간 결함이 없지 않고 우리의 연구도 얼마간 애매함을 면치 못한다. 깊이 학문을 연구함보다는 너를 천히 생각할 줄 아는 것이 하느님께로 가는 더 확실한 길이다. 그렇지만 학문을 탓함이 아니요 혹 무슨 사물을 연구하여 앎을 그르다는 것은 아니다. 학문 자체는 좋은 것이요 또 하느님이 안배하신 것이다. 다만 양심껏 착하고 덕성스러이 살아나아감을 더 낫게 여길 것이다. 많은 사람이 착하게 살기보다도 알려고만 힘씀으로 자주 그르치고 거의 아무 결과가 없고 혹 있어도 아주 미소할 뿐이다. 5. 사람들이 허황된 문제를 일으키는 그만한 열정을 가지고 악습을 뽑고 덕행을 닦는다면 민중 사이에 이런 참담한 쇠퇴를 볼 수 없었을 것이다. 심판날을 당하여 우리가 신문당할 것은 무엇을 읽었는지가 아니요 무엇을 행하였는지를 물을 것이며 무엇을 배웠는지를 묻지 않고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 물을 것이다. 내가 잘 알던 저 모든 학자들과 선생들이 살아있을 때 박학하다고 이름이 자자하더니 지금 어디 있느냐. 벌써 그들의 자리는 다른 사람들이 점령하였으며 한 사람이라도 그들을 기억이나 해주는지 모르겠다. 그들이 살 동안에는 위대한 것처럼 우러러보더니 지금 와서는 그들에 대하여 말하는 사람도 없다. 오, 세상의 영화는 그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가. 그들도 아는 것만큼 그렇게 생활을 해나갔다면 이런 경우에 잘 공부하였을 것이요 잘 읽었을 것이다. 세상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헛된 학문 때문에 망하는가. 그들은 하느님을 섬김에 별로 상관치 않기 때문이다. 그들은 겸손되이 지내려 않고 훌륭한 사람으로 보이려 함으로 그들의 생각이 헛되게 된다. 참으로 위대한 사람은 애덕을 많이 가진 사람이다. 참으로 높은 사람은 자기를 스스로 작게 보고 모든 존귀한 영예를 허무한 것과 같이 보는 사람이다. 참으로 슬기로운 사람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하여 세상의 모든 것을 쓰레기로 여기는 사람이다. 참으로 유식한 사람은 하느님의 성스러운 뜻에 따르고 자기의 뜻을 버리는 사람이다. 안녕히 계세요.